컴퓨터 작업 중 화살표를 눌러 커서를 이동시킵니다. 그런데 커서가 잠깐 멈칫한 후에 순간 빠르게 이동을 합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로 일을 해야 하는 작업자들에게는 이동키를 누르는 즉시 반응을 보이지 않고 언제나 늘 잠깐 멈칫한 후에 움직이기 시작하는 이 잠깐의 타임이 작업을 원활치 못하게 함은 물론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 짧은 타임이 적지 않은 스트레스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마치 자동차 엑셀레이터를 밟았는데 잠깐 멈칫한 후에 갑자기 차가 튀어나가는 것과 같은 맥락이 아닐까 싶은데요. 때문에 원활한 작업과 스트레스를 없애기 위해 커서의 이동 명령인 화살표를 누르는 즉시 반응하도록 윈도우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쪽 하단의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팝업 메뉴에서 설정을 클릭합니다. 좌측 상단의 설정 검색란에 커서 깜빡임 속도 변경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칩니다. 오른쪽에 커서 깜빡임 속도 변경 메뉴를 클릭합니다. 키보드 속성창에서 재입력 시간 설정 키를 마우스를 이용 짧게라고 되어 있는 맨 오른쪽으로 갖다 붙입니다. 적용 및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설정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제 커서 반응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볼까요? 화살표를 누름과 거의 동시에 커서가 이동을 합니다. 이제 워드 작업 시 커서의 이동이 편해졌고 부분 범위 설정과 파일 이름 바꾸기 시 커서의 이동, 엑셀 작업 시 셀 포인터의 이동 등 작업자의 감각과 의지대로 커서의 컨트롤이 가능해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